자, 저는 그, 이, 이 정부의 질과 아, 그다음에 거버넌스의 다양성 연구단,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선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단계를 거치면서 어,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 이제 공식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전체 연구 어, 기간이고 또 이제 종료가 됩니다. 아, 한 십 년 정도 지금 저희들이 이제 연구를 해왔고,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이즈도 이제 굉장히 어, 소형 때 작았다가 지금 대형 때는 이제 굉장히 큰 규모로 저희들이 진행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은 이제 그 SSK 네트워킹 어, 사업단에서 몇 가지 이제 그 주제를 줬고 이제 어, 그런 어, 방식으로 이제 어, 이 발표를 이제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거기에 가능하면 맞춰서 이제 저희 연구단의 비전, 그 다음에 주제, 그 다음에 조직, 그다음 성과 활동, 그리고 전략과 그리고 제안 혹은 제언 이런 것들을 어, 이런 순서로 저희들이 발표를 좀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저희 연구단의 연구 비전은 음, 사실은 이제 거버넌스라는 말 자체가 상당히 아, 이 모호하고 그다음에 그 상당히 캡처하기가 쉽지가 않은, 또 학문 분과에 따라서는 상당히 다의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 다양한 어프로치들이 가능한데, 이제 저희들이 처음 이제 생각했던 거는 이제 일단은 거버넌스에 초점을 두지만 아, 지역 연구를 조금 해야 되겠다 해서 저희들이 이제 area에서는 동아시아, 뭐 동북아시아나 동남아시아 이게 포함돼서 동아시아 거버넌스에 우선 초점을 두고, 그 다음에 이런 거버넌스가 아, 하나의 유형으로 converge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유형이 존재한다는 아, 점에 저희들이 어, 주목하고, 그래서 동아시아 거버넌스의 다양성에 관해서 우리가 비교 연구를 하겠다 하는 것이 이제 큰 이제 그 아젠다였습니다. 사실은 이 아젠다는 어, 원래 연구재단에서 요청한 게 정치 시장의 변화와 정부 역할의 재정립에 관한 것이 가장 큰 어, 대주제였기 때문에 그 주제 하에서 저희들이 이제 이, 이 동아시아 거버넌스의 다양성에 관한 비교 연구를 이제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이론적인 연구, 저희들이 이제 크게 네 가지 파트에 이론적인 연구 쪽에서는 이 거버넌스의 주요 제도, 어, 주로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정치제도, 그 다음에 행정제도, 그리고 사법제도, 이 세 가지 유형의 거버넌스와 관련된 제도들에 초점을 두고 어, 이러한 제도들의 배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제도의 퀄리티, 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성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혹은 그러한 다양한 제도적 배열과 질의 차이와 관련되는 근원, 소스가 뭔지, 이것을 저희들이 이제 연구, 이론 연구에서 하나의 이제 주제로 잡았다. 큰 주제죠. 대단히 큰 주제인데 잡았다고 이제 잡고 이제 출발을 한 겁니다. 이와 관련돼서 이제 저희들이 두 번째로 이 연구단에서 강조했던 거는, 그러면 이러한 거버넌스의 제도적 특성이나 질, 이, 이러한 문제와 관련돼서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한 지, 기존의 지표들이 있을 텐데, 이 측정을 위한 기존의 지표들을 우리가 들여다보고 그것의 적절성이라든지 신뢰성이나 타당성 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살펴보고, 이러한 기존 지표를 우리가 어떻게 재구성할 것인지, 더, 더 나아가서 새로운 지표 개발이 가능할 건가, 또 그러한 재구성 내지는 지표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구축하고 어, 그다음 데이터를 수집하고 archiving을 해야 되겠다, 데이터를. 이제 그런 쪽에서 저희들이 두 번째 어, 연구단에서 그걸 어, 두 번째 비전으로 또는 큰 과제로 저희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이런 연구와 그다음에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해서 저희들이 이제 비교 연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이 국내외 전문가들의 네트워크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국내외 전문가, 특히 저희들의 해외 전문가들도 많이 포함하지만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이 국내외 전문가로 구성된 조사 네트워크나 아니면 연구 네트워크 이런 것을 서서히 구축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활용하겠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세 번째 하나의 과제로 저희들이 삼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의 큰 연, 이제 나온 이제 연구의 어떤 성과로서 이 정책과제 개발인데, 사실 이 파트가 굉장히 어려운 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론적으로 이제 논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책을 개발한다는 게 이제 간단한 일은 아니, 아닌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이제 이 맥락이 고려된, 어, 소위 이 거버넌스 제도의 구축을 위한 정책 과제에 좀 더 초점을 두겠다 해서 이제 그런 과제 개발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론적인 연구들이 좀 더 축적이 돼야 정책 과제, 좀 더 실효성 있는 정책 과제가 또 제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들이 약간의 비대칭성은 있지만 그러나 정책 과제 개발도 중요한 하나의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연구 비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이 이제 저희 연구 비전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연구 주제, 뭐 거의 비슷한 얘기지만, 어, 저희 이제 동아시아 거버넌스의 유형이라든지 패턴, 그다음에 퍼포먼스라든지 그다음에 소스 뭐 이런 거에 대한 비교 연구인데, 이제 크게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거버넌스와 관련돼서 어, 저희들이 만드는 민주적인 제도라든지 그다음에 행정관료제라든지 그다음에 어, 법의 제도, 저, 법제도, 사법제도, 이 세 가지가 저희들이 이제 큰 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제 일종의 민주적 거버넌스에 대한 논의, 하나는 관료적 거버넌스에 대한 논의, 또 세 번째는 소위 어, 법치적 거버넌스라 할까요? 그러니까 이 거버넌스가 어떻게 어, 이 좀 민주성이나 민주적 가치라든지 그 다음에 어, 효과성이라든지 어, 나아가서는 준법적이라든지 뭐 이런 세 가지 요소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제도적 배열을 통해서 담보될 수 있을까 하는 거에 이제 관심을 두었고, 물론 이것이 전체가 통합되기 이전에 각각의 주제별로 민주주의와 거버넌스, 민주, 어, 관료제와 거버넌스, 법치와 거버넌스 이런 separate한 주제를 가지고서 좀 논의를 좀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와 거버넌스에서는 주로 민주주의의 제도적 질에 대한 거나 선거나 아니면은 어, 대표성이라든지 참여라든지 뭐 이런 문제 관련된 어, 그 이슈들이나 아니면 정당 제도, 그 다음에 최근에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민주주의의 탈공고화 내지는 민주주의 공고화, 포퓰리즘 뭐 이런 주제들이 민주주의와 거버넌스에 대해서 저희들이 다뤘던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관료제와 거버넌스와 관련돼서는 주로 여기서는 국가관료제에 대한 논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관료제 혹은 공무원제도의 어, 이 전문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역량, 또 나아가서 이제 퍼블릭 매니지먼트에 대한 어, 이슈들 뭐 이런 것들이 이 관료제와 거버넌스 이 주제에서는 어, 그러한 어, 이 이슈들이 이제 다뤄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법치와 거버넌스 입장에서는 어, 일종의 majority rule과 어, rule of law의 어떤 어, 갈등 내지는 잠재적인 어, 소위 충돌, 그 다음에 사법부의 독립성이나 아니면 문책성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최근에 우리가 이슈가 되고 있는 정치의 사법화나 사법제도의 정당성, 뭐 이러한 것들이 뭐냐면 이제 법치와 어, 거버넌스와 관련되는 중요한 어, 아주 세부적인 어, 일종의 리서치 아젠다로 저희들이 이제 발굴을 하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논의를 이제 하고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제 국가 거버넌스와 관련돼서 우리가 민주적 요소, 그다음에 관료제적인 요소, 그다음에 법치적 요소, 뭐 이런 세 가지의 어, perspective에서 우리가 거버넌스의 퀄리티라든지 그다음에 거버넌스의 어떤 어, 제도적 배열이라든지 이러한 쪽에 어, 관심을 갖고 다양한 세부 주제들을 어, 발굴해 왔고 또 그 세부 주제별로 논의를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를, 이거를 하기 위한 연구단의 조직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초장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세 가지 큰 주제가 있기 때문에 민주적 거버넌스실이나 관료적 거버넌스 연구실이나 법의 지배 연구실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이제 데이터의 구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제 지표의 개발 관련돼서는 저희가 조사 연구실을 따로 둬가지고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협업의 토대를 어, 만들려고 이제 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연구에서 나온 저희들이 여러 활동들이 있고 또 그 성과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상당히 뭐 개별적인 article들도 있고 이게 여러 가지 뭐 개인적인 성과들도 있지만 저는 이게 공동 연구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하는 쪽에 많이 관심을 뒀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 년에 이 책들을 저희들이 이제 공동 프로젝트 형태로서 이제 발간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처럼 첫 번째 동아시아 국가관료제라고 하는 이러한 어, 이슈를 가지고 우리가 연구진들이 참여해서 낸 것들은 이제 관료적 거버넌스에 대한 논의를 좀 많이 한 거고, 그 다음에 돌봄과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학자하고 그 다음에 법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이 주제에 관해서 소위 거버넌스의 중요한 다른 principle이나 아니면 value나 이런 거를 좀 다뤘던 것이 있고, 그 다음 민주주의와 관련된 한국 민주주의의 질이라고 하는, 즉 민주화 이후 지난 삼십 년 동안 한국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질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것도 이제 민주적 거버넌스와 관련된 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제가 이제 영어로 이제 책을 또 이제 그 이게 편서, 이게 대본이 이게 다 편서들인데, 그래서 Inequality and Democratic Politics in East Asia라고 해서 루틀리지에서 이 책이 이제 저희들이 어, 공저가 공편이죠. 그래서 나왔고, 그 다음에 아, Inclusion and Democracy라고 하는 아, 아이리시 마리안 영이 쓴 책을 저희 연구단에 일, 있는 분들이 이제 번역을 해서 또 소개를 이제 이런 개념들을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민주화 이후 한국의 국가, 좀 더 큰 개념에서 이제 저희들이 아, 뭐 대대, 대대, 대등 비슷하지만은 아, 소위 한국의 국가 거버넌스의 형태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변해 있는지, 어떠한 챌린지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나눴습니다. 이제 다룬 이제 책들을 저희들이 이미 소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어, 한국의 민주주의와 법의 지배 지금 출판 어, 박영사에서 지금 이제 어, 거의 어, 저희가 교정을 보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한국의 민주주의와 법의 지배에 관한 어, 책이 곧 이제 편서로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제가 어, 소위 어, 여기 Civil Service System in East Asia라고 East and South East라고 해서 이 책이 루틀리지에서 저희들이 내가 계약을 해서 어, 이게 이제 편서로서 이제 어, 금년 하반기나 내년쯤에 나올 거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자, 요, 요 책에도 뭐냐면 제가 이미 어, 어, 동아시아나 어, 동남아시아에 있는 어, local scholar들을 제가 서울에 invite 해가지고 어, 저희들이 세미나를 어, 국제 컨퍼런스를 했고 여기서 발표를 됐고, 그 다음에 그것이 추후에 follow-up 되면서 다시 revise하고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 책을 이제 그 루틀리지에서 어, 계약을 이제 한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일 년에 정말 개별적인 연구보다도 이제 일련의 공동 작업을 통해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연구 아젠다를 중심으로 해서 어, 뭐 영어 책이라든지 아니면 국문책 이러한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그 발간을 한 것을 제가 중요한 어, 연구 활동 어, 성과로서 제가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초 작업들이 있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표 개발이나 데이터 수집과 관련돼서 첫 번째는 민주주의와 거버넌스 쪽에서는 아, 아시안 바로미터 한국 조사를 저희들이 담당을 하면서 이미 세 차례에 걸쳐서 전국 조사를 했고, 또 이 데이터는 아시아에는 다른 나라들하고 서로 공유를 하면서 우리가 국제 비교 연구를 지금 이제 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이나 그 다음에 그 최근에 이제 민주적 거버넌스 조사 같은 경우들이 지금 진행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북한 이탈 주민을 대상으로 해서 민주주의 태도 조사라든지, 그 다음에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와 관련돼서 코로나십구 어, 패널 조사 같은 것들을 저희들이 어, 진행을 해서 어, 소위 민주주의나 아니면 어, 어, 관료제나 이러한 관련돼서 이, 이러한 그, 이, 이런 이 다양한 이슈들을 저희들이 이제 일반 어, 시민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걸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데이터를 이제 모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관료제와 공공관리 쪽에서도 정성적 자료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온라인 조사를 저희들이 했고, 또 공공관리와 관련된 survey experiment를 저희들이 진행을 해왔고, 법의 지배와 관련돼서는 민주주의와 법의 지배 태도 조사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일련의 데이터들은 그 이 고유한 우리의 데이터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아 이제 연구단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일반 퍼블릭에 이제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이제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연구자들이 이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이제 연구 활동이나 아니면 성과들을 낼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이제 이거를 어, 이제 추진을 이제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연구 성과 또 다른 이제 활동은 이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뭐 국내외 주요 학회 패널을 구성하거나 아니면 국제학술회의를 개최하거나 국내외 연구자를 초청해서 콜로키엄을 하거나 아니면 method 워크숍을 하거나, 그 다음에 전임연구원이나 연구보조원 중심으로 저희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세미나나 그 다음에 실무자 중심의 포럼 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개최를 이제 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제 연구단의 성과와 관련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데이터 같은 걸 얘기했지만 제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이러한 survey 브리핑을 통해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또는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정부나 아니면 민주주의나 아니면 관료제나 아니면 법의 지배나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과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그들의 opinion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survey 브리핑이라는 자료를 통해 가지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반에 공개를 하고, 사실은 이러한 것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뭐 직접적으로 정책 성과랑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은 아, 이, 이, 이 어떤 여론의 어떤 public opinion이 어떻게 체인지하고 있는지 그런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어떤 그 자료들을 제공을 이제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뭐 이거를 쉐어하고 싶다는 건 이제 저희들이 그럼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왔느냐 하는 거는 이제 연구단의 운영 전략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 저희들이 이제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진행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일단은 연구진 구성과 관련돼서 제가 이제 고민이 많이 된 건데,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대형 단계 오면은 굉장히 사이즈가 굉장히 크니까, 그래서 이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는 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통합적인 연구를 끌어낼 수 있을까? 저는 이제 생각이 뭐냐면 개별적인 연구들을 그냥 묶어서 제출하는 것이 에스에스케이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그런 공동의 팀들을 가지고 그거를 나눠서 개별적인 연구를 했고 그걸 다시 예를 들면은 공동의 연구를 묶어내는 것. 그래서 이게 연구진 구성이 이제 다양도 하지만 이제 또 한편으로는 이게 통합적으로 운영되는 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연구실별로 우리가 연구단을 운영하고 주제별로 자율 운영을 하지만, 그러나 공동 연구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통합시킬 수 있느냐 하는 거에 이제 고민이 많았기 때문에 이 협업을 위한 소통기를 좀 더 자주 주려고 했고, 그 다음에 공동 연구와 개별 연구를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는지, 아, 그 다음에 아, 이 주제별로 예를 들면은 우리 아, 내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모으고, 그 다음에 우리 내부에 있는 공동 연구자들이 역량의 한계가 있다 그러면 외부에 있는 연구자들을 invite해서 저희들이 주제별로 공동 북 프로젝트를 이제 기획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한 여섯, 일곱 편에 저희들이 지난 십 년간 한 최소한도 여섯 개 내지 일곱 개의 책을, 공동 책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연구단의 운영 전략으로 이제 제가 아, 이제 이 가능하면은 어, 성과를 연계시키는 학술 행사를 기획하고 그것이 그냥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뭔가 outcome이 나와야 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사전에 뭐 치밀한 작업, 아, 치밀한 어떤 그, 어, 기획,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가 실패한 것도 있고 제대로 못 낸 것도 있지만, 아, 그러나 대체적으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어, 연구단을 운영해 왔고, 또 그 결과로 어, 아까 제가 어, 보여드린 것처럼 일련의 어, 공동 어, 연구의 성과로서 책들을 어, 저희들이 국내나 국외에 낼 수 있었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안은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이 그럼 연구단이 어떻게 되면 참 좋겠냐 하는 이제 앞으로 SSK 이 네트워킹 사업에 대한 어떤 제언 혹은 제안이 무엇이 있으면 좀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연구 성과를 평가하는 거 관련돼서 아, 이게 뭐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이제 대개 제가 보면은 개별적인 연구를 그냥 개별적인 내, 내면 사실은 공동 연구를 해야 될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그냥 개별 연구를 묶어가지고 연구단에 이제 그 성과로 제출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는 단독 연구를 해도 될 일을 이제 공동 연구로 구태여 묶어가지고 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을까 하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 공동 연구와 관련돼서 우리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고, 공동 연구의 팀으로 들어오는 거는 아마 어쩌면 상당히 더 웨이트를 줘가지고 평가를 해줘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개별 article보다. 그게 무슨 에스에스아이니 뭐 외국 저널 것도 뭐 단편적인 게 중요하지, 중요할 수도 있지만, 아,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예를 들면은 해외 어, 저명 출판사에서 우리가 공동으로 조인트 프로젝트로 예를 들면은 어, 책이 나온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중요한 어떤 그 공동 어떤 성과일 수도 있고, 아, 그다음에 해외 학술지 같은 경우에 제가 또 한번 느낀 건 뭐냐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새로 신생 잡지에서 저를 invite 해가지고 저널을 높이기 위해 가격 이제 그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초창기에는 그런 저널들이 이제 언노운 되기 때문에 뭐 에스에스아이가 아니다라든지 뭐가 없어가지고 이 평가를 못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에 관련돼서 구태여 그렇게 에스에스아이를 그 뭐 이런 거를 강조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한 고민, 그러니까 전혀 점수를 안 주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차등조를 주는 거, 이런 것도 아마 이 연구 성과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 다양성의 어떤 기준을 쓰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평가 기준으로 이제 많은 경우에 정책 과제의 정책이나 입법화 실적을 얘기하는데, 이게 이론 연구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요, 입법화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상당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연구의 어떤 프로젝트의 성격에 따라서 좀 달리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겠나 하는 거와 관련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연구 성과 평가하는데 적절성이 있는 기준을 사용하는 거, 이것이 어떤 어떤 의미에서는 아, 아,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거나 뭐 구축하지 않고 그다음에 양적인 거로 흐르지 않게 만드는 뭐 어떤 세밀하거나 어떤 정교한 설계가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예산 사용과 관련돼서는요, 이게 성과 관리를 하기 위해서 예산을 통제를 하지만 유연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건비 같은 경우에도 이게 연도별로 좀 더 조정, 처음에 세트 한 다음에는 그대로 픽스가 돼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어 뭐, 뭐 이런 전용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영, 인건비 같은 경우도 이게 좀 이게 단연도 예산이긴 아, 이긴 하지만 아, 이게 좀 더 flexibility를 가지고서 좀 들어갈 수 있는 것. 그다음에 예산 산정 기준 같은 경우도 최근 같은 경우에 물가가 굉장히 오르, 오르고 있는데 이게 너무 기준이 빡빡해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런 거에서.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어, 해마다 할 때는 예산 산정 기준 단가나 이런 것들, 이제 뭐 이런 거 갑니다. 예를 들면은 외국에 우리가 사람들 초청해 가지고 우리가 invite해서 식사를 하는데 어, 단가 뭐 특정한 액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럼 사실은 그런 경우에는 상당히 decent한, 그다음에 잘 이게 트리트먼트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냐면 너무나 디테일하게 통제 중심의 예산, 예산 통제를 한다. 이, 이게 뭐냐면 성과 중심으로 가게 한다 그럴 때는 이 performance budgeting 같은 걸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물론 그게 평가가 굉장히 어렵지만 뭐 그런 면에서는 좀 이런 어, 유연성 같은 것들을 좀 더 고민해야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조사 용역 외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떤 일정 단가 이상 올라가면 이제 뭐 입찰하라 그러는데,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게 조사 같은 경우 reputation의 문제가 있고 이제까지 해온 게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거래를 하다 보면은 상당히 명성이 있고 안정적이고 뭐 이런 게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너무 일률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것도 상당히 불편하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연구단에서 우리가 자체 출간한 도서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구입을 못하게 해요. 이걸 좀 구입해서 예를 들면 영문책 같은 건 제가 어디를 뿌리고 싶은데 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과를 갖다 좀 더 홍보하고 싶은데 연구단 출간 도서 같은 경우에도 도서 구입 같은 것이 상당히 제한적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풀어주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의도하지 않은 결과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게 예산 사용과 관련돼서 유연한 관리, 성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공동연구원의 학술 활동 수단과 관련돼서 이게 이제 한번 전달을 좀 해주시라고 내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인센티브는 아니겠지만 너무 미미해서 내가 좀 죄송스러워서 이제 우리가 공동연구하면서 많은 것들 주문을 못해요. 막 요구를 좀 하고 싶은데 실제 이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게 공동연구원 학술 활동 수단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인센티브가 갈 수 있도록 공동연구자, 이게 또 방만해서는 안 되겠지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겠지만, 그러나 이것도 즉 예를 들면은 십 년 전에 정해놓은 걸 가지고서 지금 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여전히 같은 걸 한다는 거가 조금 제가 보기에는 시대착오적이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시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바뀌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정도가 이제 일종의 아주 테크니컬한 거지만 제안, 제언 어, 내지는 제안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거기까지가 이제 제, 저희 연구단의 어, 그런 실적이나 성과에 대해서 좀 어, 발표를 좀 말씀, 어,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